오래된 알 N 백일이 삼진을 하면 배달고양이가 됩니다. 오래된 알 N 백일을 얻으려면 초수 토벌 스테이지를 다섯 개 클리어하면 되는데 다섯 개를 클리어했다면 냥코 미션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. 미션을 수행하기 위해 초수 토벌 스테이지가 뭔지 알아보겠습니다. 초수 토벌 스테이지는 크게 세 개의 챕터로 되어 있습니다. 가쿠라 밀림, 비신 이 사막, 의외의 화산입니다. 시작 난이도는 가쿠라 밀림과 비신 이 사막이 쉽습니다. 이 두 개의 챕터 중 다섯 개의 스테이지를 클리어하여 알을 얻었다면 삼진을 하여 배달고양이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. 삼진을 하기 위한 필요 재료는 이십만 엑스피와 자수석 다섯 개, 홍수석 다섯 개입니다. 자수석과 홍수석은 가쿠라 밀림과 비신 이 사막에서 쉬운 스테이지를 파밍하여 모으면 됩니다. 이상으로 배달고양이 얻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.